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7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아모스 7장 1절로 6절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 성경책 1281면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이키신 두 가지 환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주에는 사로잡힌 자 앞의 사로잡힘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본문의 제목처럼, 지난주의 제목처럼 지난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불순종하고 말 안 듣는 것 때문에 사로잡힌 집 잡혀가는 자들 앞에 사로잡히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 너희들은 포로가 될 것이고 잡혀갈 것인데 특별히 말 안 듣는 왕들, 방백들, 제사장들, 그리고 많은 위인들, 그런 사람들이 앞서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그 대가를 치르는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로잡힌 자 앞에서 사로잡혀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다시 한 번 더 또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멸망을 이제까지 6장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 멸망한다고 멸망한다고 예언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너무 이 말씀이 많고 지겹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멸망한다는 이 말이 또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것은, 이 본문의 구조가 아주 독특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왜 그러냐면 이 본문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나 에스겔이나 다니엘처럼 묵시 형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까지는 앞에 말씀 아모스까지는 그냥 말씀으로서 멸망한다고 이야기했다면 이 7장 이후부터는 환상과 그림 언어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이 환상과 묵시, 즉 묵시의 대상자, 그러니까 묵시로 너희가 징계받을 것이다 하는 대상자는 사실은 바벨론의 음녀나 영원히 멸망받을 마귀 같은 존재들이 그런 묵시의 대상자가 되고, 로마의 황제나 그런 식으로 어떤 묵시의 대상자가 되어서 영원히 멸망받을 것처럼 그렇게 기록되어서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 주로 묵시인데, 오늘 본문에는 이 묵시가 누구한테 쓰이고 있냐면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또 어떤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멸망하신다 멸망하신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본문에 교훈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멸망당했고요. 멸망한 이 백성들은 멸망하고 나서도 또 앗수르 사람들하고 혼혈이 되어서 사마리아 사람이 되었습니다. 혼혈이 되어서 이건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인지 또 유대인인지 혹은 이방인인지 구별도 없는 이상한 사람들이 되어서 돌아와 있지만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들조차도 회개시키고 돌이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돌이킴의 대상은 당연히 택함 받은 자들에게는 있겠지만은 전체 열방의 모든 자들이 돌이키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로 이 환상을 보여주면서 책망하는 것은 영원히 멸망시키기 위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백성들이 돌이키기를 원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 아모스의 말씀 마지막 7장, 8장, 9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5가지 환상을 보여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나눌 환상은 두 가지입니다. 메뚜기하고 불재앙을 말하고요. 그것이 7장 1절의 위에도 나오고요. 7장 4절에도 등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8장 또 7장 7절에 보면 세 번째 환상이 등장하는데 어떤 환상이라고 나옵니까? 그렇습니다. 다림줄 환상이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성벽을 지어놓고 집을 지어놓고 다림줄로 다려봤을 때 하나님께 부족함이 보이면 징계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또 네 번째 환상은요, 8장 1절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뭐라고 나옵니까? 예, 여름 과일 한 광주리로 등장합니다. 여름 과일로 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여름 과일이라는 말도 심판이라는 메시지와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9장 1절에도 보니까 다섯 번째 재앙이 또 환상이 보여주는데 이건 뭐냐면 기둥머리를 때리는 것과 그리고 또 쭉 내려가 보면요, 저 9장 몇 절쯤에 내려가 보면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채로 칠 것이다 라는 말도 등장합니다. 예, 채로 치겠다라는 말도 등장하는데, 그래서 채로 치는 환상 혹은 기둥머리를 때리는 환상, 다섯 번째 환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회복을 명령하시긴 하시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진노가 얼마나 대단한지 이 묵시를 보여주면서 진노하신 것은 참 드문 경우입니다. 어쨌든 오늘은 두 가지 환상입니다. 메뚜기 재앙과 불재앙인데요. 우리 7장 1절 말씀을 찾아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장 1절 말씀 시작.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팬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주께서 메뚜기를 뭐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까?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셨다. 여러분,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새로 만드셨다면 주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메뚜기 환상에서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5가지 환상을 연거푸서 보여주느냐면 바로 이 말씀을 들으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환상으로 보여주셨는데, 특별히 메뚜기 환상은 더더욱 더 성경에 많이 나오는 환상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메뚜기 하면 출애굽기부터 등장하는지 알고 계시죠? 바로 애굽의 여덟 번째 재앙을, 10가지 재앙 중에서 이스라엘을 탈출시키실 때 여덟 번째 재앙도 메뚜기 재앙이었고요. 그리고 신명기에서 너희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뭘 보내시겠다고 했냐면 메뚜기를 보내겠다고 말했고요. 그리고 그 메뚜기가 계속해서 한 군데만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때 말 안 들을 때도 그렇고요. 또 사무엘에서도 열왕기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은 메뚜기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근과, 사실은 메뚜기라 함은 그 흉년과 또 비가 안 내리는 것과 이런 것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면 당연히 이루어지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메뚜기는 출애굽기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선지자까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지자들도 많이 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혹은 유대인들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을 안 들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사실 선지자는 예언한 게 아니라 신명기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한 겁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메뚜기 떼가 들어올 것이다. 여러분, 요엘서도 메뚜기가 나오고요, 이사야도 나오고 계속 메뚜기가 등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말을 안 듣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메타포, 이 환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 환상이 보여주시는데 1절을 다시 한번 보면 풀을 벤 후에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뭘 지었다고요? 메뚜기를 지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시 지은 풀들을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보내서 하면 어떻게 될까요? 풀이 자랍니까? 못 자랍니까? 못 자라겠죠. 자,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메뚜기가 땅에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메뚜기가 땅에 뭘 다 먹었다고요? 풀을 다 먹은지라.
풀을 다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지금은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모스의 무엇이냐면 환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모스 이 환상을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보이신 것이다. 7장 1절에 나오잖아요. 보여주셨는데 이 하나님이 지으신 메뚜기가 막 날라와가지고 벌 때보다 더 많이 날라와가지고는요, 이제 움돋기 시작한 풀들, 밀의 풀인지 보리의 풀인지 저는 몰라요. 싹 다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풀이 다시 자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랄 수 없는 겁니다. 먹을 게 다 없어진 겁니다. 여러분, 애굽 나라가 그다음 메뚜기와 그다음에 우박과 그다음에 흑암과 장자의 재앙으로 많이 마지막에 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신하들이 바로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왕이시여, 나라가 망한 줄을 알지 못하나이까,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메뚜기가 이런 식으로 오고 나면 나라가 망합니다. 하지만 이건 뭐라고요? 환상이라고요. 아직 이루어진 겁니까? 안 이루어진 겁니까? 안 이루어진 겁니다. 그런데 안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누가 청하고 있습니다. 누가 청하고 있습니까? 아모스 선지자가요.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옵소서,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야곱이 미약한데 어떻게 서겠습니까? 그러면 야곱이 미약해서 못 선다는 말은요, 야곱이 연약하다는 뜻도 되고요, 야곱이 말씀을 잘 몰랐다는 뜻도 되고요, 야곱을 제발 좀 살려달라는 말도 되는데요. 여러분, 이 기도 듣고 있으니까 저는 모세의 기도가 생각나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기도가 생각이 납니다. 모세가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여러분? 암송아지상을 만들어가지고 이 백성들이 타락해서 하나님을 배신했을 때 하나님은요, 이 백성들을 쓸어버리고 내가 모세 너로 새 민족을 만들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있는데도 모세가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빼더라도 이 백성을 뭐 하려고요? 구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기도 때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난 거 아닙니까? 그 중보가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겠죠. 그런 기도처럼 아모스의 기도가 지금 그와 같다는 겁니다. 아모스는요, 유다 사람이지 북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와서 기도하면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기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아버지여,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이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다윗이 칼을 뽑아가지고 말고의 귀를 떨어뜨릴 때 예수님께서 그 말고의 귀를 붙여주면서 칼을 칼집에, 검집에 꽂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칼을 든 자는 무엇으로 망한다고요? 칼로 망한다고. 내가 저 하늘에 12영이나 더 되는 천사를 지금 당장 보낼 수 없는 줄 아느냐? 보낼 수 있단 말입니다. 제가 초등 3부 때 일부러 아이들하고 일부러 계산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12영이나 더 되는 천사들이 몇 명이나 죽일 수 있는지. 한 명의 천사가 18만 6천 명을 죽였다고, 단번에 죽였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가정이 아니고 성경 말씀에 나옵니다. 엘리사 때 그렇게 죽였잖아요. 포위해서 아람 나라가 그렇게 포위했을 때 18만 6천 명을 다 죽여버리거든요. 그런데 그 18만 6천 명을 죽였다는 근거로 해봤을 때 한 영은 7천 명의 군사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12영이다라는 말은요, 몇 명입니까? 7천 곱하기 12잖아요. 그러면 12영이나 되는 그 천사들이, 7천 곱하기 10이나 되는 천사들이, 한 명에 18만 6천을 죽일 수 있는 천사들이 7천 명 곱하기 12가 있다면 우리 대충 대략적으로 계산해도 지구 인구 전부를 다 죽이고 또 죽일 수 있더라고요. 몇백억을 죽입니다. 어마무시한 숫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천사들을 불러요, 안 불러요? 안 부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용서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용서하십니다. 그것처럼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뭘 돌이키셨다고 합니까? 뜻을 돌이키셨다. 하나님이 메뚜기를 만들었어요. 얼마든지 출격하면 다 먹어버릴 수 있고요. 이미 그 환상까지도 누가 봤어요? 아모스가 봤습니다. 그러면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도 아모스가 야곱이 미약하오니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사하십시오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어떻게 해요? 돌이켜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금도 뜻을 돌이키는 줄로 믿으십니까? 저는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가서 아무 영혼을 전도를 못한다 할지라도 그 땅 가운데서 내가 그 자리에서 예배 드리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땅을 고치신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한 영혼이 그 나라를 대표해서 기도하면 그 나라를 하나님이 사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도 그와 같습니다. 아모스는 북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사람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북남유다 사람이 와서 대신 사해달라고 사해달라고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사해 주십니다. 4절 말씀 또 읽어볼까요? 시작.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불이 큰 바다를 뭐하고요? 삼키고 육지를 먹으려 한다. 이 말은요, 전쟁도 의미해 볼 수는 있겠지만은 전쟁보다도 제가 볼 때는 불이 큰 바다를 삼켜서 육지로 바뀌고 육지는 잡아먹어서 깔아앉아 버린다면 이건 지진입니다. 지진이나 화산이 터지지 않으면 이런 일은 일어날 수가 없고요. 또 뭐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니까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불과 유황을 떨어뜨려 버리면 가능할 것입니다. 어쨌거나 하나님이 불바다를 만드신다는 것은 무시무시한 일이고요, 자연을 엄청나게 징벌하시는 일입니다. 큰 바다를 삼켜서 육지까지 뒤집어 엎으신다는 말은 땅의 뿌리를 뒤집어 엎는다는 뜻이거든요. 땅의 뿌리를 뒤집어 엎는다는 말은 욥기에 보면, 시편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서 진노하사 땅의 뿌리를 흔드시고 뒤집어 엎으신다는 말. 여러분, 이런 지진은요, 역대적으로 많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욥기에도 있고요. 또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면 얼마든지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요, 5절 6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5절 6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룰 수 없습니까? 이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환상으로 안 보여줬습니까? 아모스에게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아모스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시면 반드시 그 일이 일어납니까? 안 일어납니까? 일어납니다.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주면서 짐승이 옛뱀 곧 짐승이 무너지리라. 아직 마귀가 죽진 않았지만은 이미 그때 예언했던 로마는 다 무너졌습니다. 그 환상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그 땅 가운데서 아모스가 하나님 앞에 청하건대 그치소서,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한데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면 이 땅이 몽땅 다 사라질 것이고 다 죽습니다. 하나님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니까 하나님이 뭐해요? 뜻을 돌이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걸 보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하나님이 환상을 내려서 이 나라를 멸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고요. 우리나라도 얼마든지 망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저 북쪽에 이미 끓는 가마가 있잖아요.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전쟁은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에 일어났잖아요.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뭐 할 수 있습니까? 끊임없이 아모스처럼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나라 이 백성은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왜 돌이키시고 멈추십니까? 기도를 들으시고요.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어서 징계를 하셔도 다른 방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마시지만은 하나님께서 만약에 이 뜻을 돌이켜도 충분하다 싶으면 하나님 뜻을 돌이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맙시다. 기도를 쉬지 맙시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여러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와서 뭐 지금 고3도 있지만은 하나님 대학 합격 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가난합니다. 재정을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 건강이 약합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런 기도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 하다 보면 우리는요, 그냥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이 기도 뒤에 몇 년 뒤에 몇 년 뒤에 몇 년 뒤에 돌이켜 생각해 보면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때로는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안 이루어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루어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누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는 지금 고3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좋은 대학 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비전을 발견하기 위해서 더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 비전뿐만 아니라 비전을 통하여서 하나님 만나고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지를 발견하기를 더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를 멈추지 맙시다. 실망하였습니까? 저도 실망합니다. 저도 얼마나 많이 실망하고 상처받겠습니까? 하지만은 실망시킨 사람 이름 딱 적어 놓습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 원수 갚아달라고요? 아니요. 계속 기도하다 보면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진심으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 사람도 축복하고 나도 축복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에 불가리아에 우리 가신 김은진 선교사님 크잘리 교회 놔둬놓고 또 다른 교회 개척 안 돼요.
하지 마라. 더 그 이슬람 심하다면서 아마 원로 목사님도 말리셨을 겁니다. 얼마나 많이 말리고 힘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기도합니다. 기도하다 보면 누구의 뜻이 이루어진다고요? 아멘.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기도하면서 끊임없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다 같이 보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모스의 말씀을 통하여서 돌이키신 두 가지 환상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모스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였음을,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돌이켜서 하나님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고 우리가 미리 실망하고 우리가 미리 미리 좌절하고 기도하기를 멈추었던 것들 다시 한 번 더 돌이켜서 또 한 번 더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이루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간구합니다. 주님께서 이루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아모스를 통하여서 돌이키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통하여서 야곱을 다시 한 번 더 세워나가고 회복시킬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소원이 있음을 발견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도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도 사랑하는 청소년 고3들 또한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나아가서 정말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 선교지를, 선교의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온 열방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평안으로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북녘 땅 가운데 있는 공산당, 하나님 아버지, 속히 그들의 정책을, 정치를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받아들이며 복음으로 평화적으로 통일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지금도 탄압받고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속히 회복되어서 우리와 함께 예배할 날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선교하는 그 선교 지역마다 함께해 주시옵고 특별히 불가리아의 이준희 김은진 선교사님 크잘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거기에 제자들이 잘 세워지게 하시고 새로 개척하는 교회 가운데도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이슬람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름다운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영어 학원도 허락해 주시옵고 뿐만 아니라 그곳에 잘 곳도 허락해 주시옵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교회도 세워주시어서 주님 예배 드리는 것이 힘있게 정말 드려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충만하신 역사하심들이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말 돌이키신 하나님의 그 두 가지 환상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그렇게 기도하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와 또한 우리나라와 또한 모든 기업과 가정들 위에와 또한 열방 가운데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과 선교지에 있는 영혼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수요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